나오면 이제 우리가 독립협회가 이제 보이겠지, 독립협회. 여기까지 맞다. 얘나, 얘나, 그래서 대한제국이 이제 성립해야 되겠지. 근데 고종이 아간파천에서 이제 러시아 공간에 있다가 고종은 집구석으로 돌아야 될까, 아이가. 고종이 이제 항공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국내 여론이 고조되면서 독립협회 활동을 시작해가지고, 독립협회 활동을 해가지고, 결국 고종이 이제 경운궁으로 기어 들어오기 이제 현재의 덕수궁이야. 그래서 현재 덕수궁은 경운궁으로 일단 항공을 해가지고 얘가 뭘 하노? 아까 금양에서 뭘 바꾸노? 강무라는 연호로 바꾼다고. 그래서 강무라는 연호를 제정하면서 고종이 황제에 즉위하게 된다고. 그래서 얘나 고종이 황제에 즉위함, 황제에 즉위하면서 근데 당시 고종의 나이는 좀 됐겠지, 이제는 어린 나이에서 이제 에, 벗어나면서 한 이십 세 이후에 에, 대한제국을 수립하게 된다. 이런 내용이라. 그래서 이때 이제 대한제국 이럴 때 대한제국 이러면 이 대한제국이 중요한 게 이제 지금 조항이 뭐래노? 이때 오케이라고 강무개혁이란다. 그래서 강무개혁, 대한제국. 얘나 얘나 그 강무라는 연호를 이러면서 대한제국을 이렇게 하면서 강무개혁을 한다면 그때 일어난 게 구본신창 이런, 이런 말을 쓰거든.
네.
구본신창, 옛 것은 없애고 새 것은 익힌다 이런 내용으로서 일단 네가 예, 예, 네가 개항 이후 우리가 하는 정책이 있다고. 그게 개화정책이지, 그제? 개화정책은 뭘 내셨다노? 동도서기를 내셨잖아. 이 동도서기와 비슷한 이런 연호를 갖다가 가지고 강무개혁, 본신창이라는 이런 비슷한 성격을 가지면서 오늘 복고주의 성격을 지닌 구본신창, 대나 점진적 개혁을 추진하게 된다. 그래서 그러면서 강무개혁이 일어나면서 구본신창, 대한민국, 국제, 운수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아 이거 네가 보더라도 이때 네가 느낀 거지 근대적인 회사라든가 뭐 시설을 지원한다든가 근대 문물이 수용되기 시작한다. 이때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화, 알겠지? 전화 또는 기차, 철도 이런 것들이 이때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그게 강무개혁과 관련 있는 근대 문물의 수용이다. 이런 거야. 그래서 얘나 그러면서 이제 국가는 이제 재정 수입을 확대를 하고 막 이런다. 그래서 그때 이제 중학교 이제 어 한성중학교 이런 것들, 외국학교 이런 것들 설치되면서 교육기관들이라든가 유학생도 발견하기 시작한다. 이런 것들이 대한제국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쪽 내용은 좀 네가 봐도 좀 쉬워요. 그냥 얘나 조금 조금씩 들어 눈에 들어오거든. 얘나 그래서 이제 바로 봐라. 네가 보도 그래 하는데 지금 조금씩 말하는데 대한제국 러시아와 일본이 전쟁을 치르지. 그지? 그러자 헤이그 특사를 파견하고 간도회 막도 하고 어 이제 바로 갑삼을아 독대안 늘 인정을 치르니까 늘 인정을 치르지. 그러자 이제 을사의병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때 이거 대만인 이거 알잖아. 그러면 을사가 우리가 을사 너무도 을사조약이 이걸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그래 비참하다 해서 을사 늑약이라고 합니다.
을사늑약.
그래서 을사늑약. 어? 비참한 정도의 이런 뭐라 그 고종의 대응은 이거 알지만 을사늑약 거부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그럼 뭐, 아, 씨, 을사조약 이 체결을 무효로 하자. 그래서 헤이그에 누가 파견되노? 네가 잘 알고 있는 이준열사라든가 이상설이라든가 이위종 이런 사람들이 만국평화에 네덜란드 헤이그에 간다고. 그래서 네덜란드 헤이그에 특사로 파견돼가지고 을사늑약을 무효로 하라! 일제의 침략적 행위를 망천하에 알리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래서 되나? 그때 고종은 당연히 일본에 의해서 뭐 하겠노? 강제퇴위를 당하겠지. 그러니까 일사늑약에 대한 반발로서 어, 누가 이런 카! 카! 칼 꼽더라 얘가. 칼 꼽은 사람 누구? 자기는 사람이 민영화야, 민영화. 알겠나? 민영화가 칼을 꼽으면서 우국지사의 자기를 선택을 한다고. 그래서 이럴 때 이제 그럼 언론에서 좀 그거 갖다가 알려줘야 되겠지. 그때 일어난 게 언론에서 논설에 뭐가 됐다는 신라 왕성대곡이야.
시야 방송 자유지야.
그래서 와이고 씨바 우리는 좆됐다 이런 거야. 그래서 신라 왕성대곡이 보국 목소리가 나라 방방곡곡에 커지기 시작하니까 이때 이제 네가 잘 알고 있지만 어병들이 투쟁할 때 누구도 대표적인 뭐 오적 암살단 이런 거 있지. 오적 암살단 이마 뭐고 나철 오교 이마들이 이제 그 당시에 하고 그 당시에 네가 잘 알고 있는 매국노 이완용이란다고. 그래서 이완용 알지? 매국노 이완용을 왜 나노? 처단해라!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래서 예. 내가 그럼 요걸 또 내가 잘 알때 매국노 이완용을 처단해라! 앞장선 사람이 지금 같은 이재명이 이재명. 이름은 비슷한데 예, 비슷한 게 똑같이 이재명. 예, 되나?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좋은 일로 이렇게 시도를 한다고. 그래서 그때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스티븐스를 재개한다든가 재개운동도 일어나고 막 일단 예, 만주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누가 죽이노? 뭐라 만주하얼빈에서 어 그건 누군지 알지?
은
안중근 의사. 그제? 그때 을사늑약에 대한 반발로서 가장 꽃이 꽃 안중근 열사. 얘나 그때 우리가 만주하얼빈에서 빵 하면서 또 이런 것들을 가만히 되는 이런 형태의 분위기가 의사들이야기구나 하는 분위기니까 잘 알겠지? 되나? 그런 분위기로서 이제 간다고 이제 애가 특수 감독이니까 그러자 지금 씨발 가만히 있겠나? 예. 그 뒤로는 뭐가 일어나겠노? 애국 계몽운동이 존나 일어나는 거야. 애국 계몽운동. 얘나. 그럼 의병도 이제 그때 가만히 있지? 그러니까 직무유비. 그래서 이때는 이제 전쟁, 무기라든가 이런 것들 지원을 받는 거야. 그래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정미의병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때 엄청난 애국 계몽운동이 앞으로 이런 모든 운동들이 다 들어간단 말이야. 의병에서 뭐로 가는 이제 애국 계몽운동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는 국가를 지키자, 아이가. 그렇겠지? 그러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러면서 이제 경제적 구운동도 하고, 문물도 수용하고, 막 이래 되는 분위기로 가다가, 결국, 결국은 뭐고? 그래도 일본 놈이 우리나라에 때려잡는다고. 그래서 일본의 식민지 통치로 가는데, 예, 그 당시에 네가 일어난 단체들 참 많아요. 보안회도 있고, 헌정연구회도 있고, 대한제강회도 있고, 대한협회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고. 그러나, 예, 그런 분위기 속에서 애국계몽운동으로 전개되면서, 그때 애국계몽운동에서 가장 앞장섰던 단체 하나 꼭 기억해라. 이마들이 다 어디로 간다 말이고, 애국계몽운동. 그래서 이러고 나서는 전부 다 우리 국가를 지키자. 임마가 제일, 제일 중요한 거야. 애국계몽운동으로 전개되는 전개 과정. 이것도 심상이 나와요. 그래서 이때 무슨 협약이노? 신민회의 협약. 알겠지? 근대에서 나온 건 신민회야. 알겠지? 그럼 현대에서 신민회에서 뭘 바뀌더노? 들어봤나? 신간회. 알겠지? 얘나, 그러면 결과적으로 근, 여기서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건데, 근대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애국 계몽 활동은 주로 주요 단체를 끼고 있지. 보안회라든가, 헌정연구회라든가, 대한제강회라든가, 대한협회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렇게, 예. 근데 결국은 이런 것들이 대한협회 같은 거는 좀 친일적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이마들이 이제 일본은 친일적 앞으로 이제 그, 니가 알지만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것이 일본의 조국 침략 아이가, 그지? 그러니까 일본한테 딱 달라붙어가 있는 이런 성격들이 강하다, 이렇게 보면 되고, 얘나, 얘나, 특히, 보안회는 뭐, 니가 잘 일제의 항무지 개항권 요구에 대한 반대 운동이니까, 이런 거는 꼭 기억해놔야 돼. 얘나, 얘나, 그 다음에 일본 공간부에 대한 탄압으로 해산되었던 헌정연구회라든가, 그 다음에 대한제강회, 고종의 황제퇴위를 반대하는 그런 운동에 해가지고 역시 일본 동관부의 탄압에 의해서 해산되고, 결국 대한협회 같은 경우는 대한자강회 후신이야, 후신. 예, 교육보건 및 산업개발, 애국, 애국 계몽운동 활동을 활발히 전개하다가 차후는 친일적 성격으로 바뀌어버린다. 이런 내용이다. 그래서 되나 그런 식으로.
네. 네.
그렇지만 이마들은 민족운동가를 양성하게 되고 서양의 근대 학문을 교육에 들어오고 애국심을 고치시켰다는 예, 형님끼리 깔고 상당히 많지? 되나? 그때 이제 우리 신문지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까 장지연의 신라 방성대곡을 재개한 항성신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 막 나오면서 대한매일신보에서는 국채보상운동을 전개하는 앞으로의 전개 과정이야. 그래서 예, 그렇게 가면서 아 우리가 뭔가 예, 가다가 마지막으로 선생님 뭐라도 무슨 활동이 있었다 이때 신민회 활동이 있었다. 신민회 네가 알고 있는 안창호야, 안창호. 알겠나? 양기탁 그런 건데 안창호나 양기탁 이런 것들이 이제 비밀 결사 조직을 가지고 신민회라는 것들을 한다고. 알겠나? 되나? 되나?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때 우리나라 국가 권력을 회복한다. 국권 회복이 되겠지? 되나? 근데 국민국가를 건설하자 이런 것들이 목표로 해가지고 된 비밀 결사가 뭐다 말이고 신민회다. 꼭 알아라. 되나? 이런 신민회는 무장투쟁과 함께 이렇게 전개돼 간다고. 그래서 되나? 그래서 결과적으로 네가 알고 있는 대성학교, 평양에 있는 대성학교, 민족주의 교육운동, 오산학교, 잘 알지? 민족산업을 육성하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해외 독립군 기지를 예, 건립하게 되는 이런 형태의 예, 결과적으로 뭐 그런 것들. 그런데 뭐 이런 것들은 다 그 당시에 엄청나게 중요한 게 백오인 사건이야. 그래서 백오인 사건인데 예, 예, 결국 그때 막 네가 만주지방 같은 데 가가지고 조직을 와해시킨다든가 이런 것들이 일제가 예, 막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백오인 사건으로 일단 신민회 조직은 와해되기 시작한다고. 그래서 되나? 무슨 말이야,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 꼭 기억했다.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항일 의병운동으로 뭐로 갔다? 애국 계몽운동으로 전개되는데 애국 계몽운동에서 누구의 활약이 뚜렷했다? 신민회의 활약이 뚜렷했다. 근데 네가 알고 있는 도산 안창호 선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 대성학교를 평양에 건설하게 된 거야. 그래서 그런 분위기, 그 다음에 또 해외 독립군 기지를 갖다가 건립했다든가 이런 것들이 만주에, 남만주 같은 데 가가지고 우리가 해외 독립군 기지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면서 이게 결국 나중에 뭐로 바뀌냐? 신흥무관학교라는 이름으로 바뀌어. 신흥무관학교. 어, 이제 알겠나? 그게 근대사가 가는 가장 중요한 길이야. 되겠나?
네.
무슨 말이지? 모르죠. 일단 근대사 마친다. 그래서 여기에 바로 무슨 노래다 말이고, 무슨 노래고?
네. 산토끼.
산토끼. 마지막으로 한번 딱 해봐.
해병오 신대원 강수유 영림 제갑조로 황등성 갑상으로 독대한 러일 전쟁하고서 해해협약하더니 아 을사조약 맺어서 해해협약하더니 군대 해산하더라.
아니, 을사조에 몇 시, 아니, 영수, 옛날 기억나?
봐라. 제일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본다. 반드시 연습해가 이걸 알겠지?
네.
대병호 신대운 강수유 영희임 됐나? 영희임 제갑조로 방동청 갑삼어라 독대한 럴전쟁하고서 을사조약 맺어서 해협약하더니 군대 해산하더라. 그러면서 쌤이 말하는 거는 아무거나 다 좋다고 하겠나?
네.
그 이비에스라든가 근현대사, 그래서 근대사, 그러니까 흐름을 이비에스 교육방송은 공짜니까 아무나 누구나 잡고 근현대사 가면 충분히 너무 긴 거는 할 필요 없고, 그래서 쌤이 오 강좌짜리라든가 칠 강좌짜리 짧은 것들을 가지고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가 먼저 잡아라 말이야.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책을 가지고 깊이 있게 들어가면은 일 급도 되는 기고 이 급도 되고 또 한국사 능력 명신 같은 경우 잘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네.
그치?
네.
예, 일단 좀 쉬다가 이거는 이제 그 수학쌤 들어오면 예, 수업.